어. 자. 그래. 편해. 히트! 농어다. 아, 떨었어. 농어야, 농어. 아, 농어를 보고 딱 때렸는 저기 했는데. 빠졌어, 빠졌어. 아씨. 농어였는데. 왔어. 아이씨. 이번엔 놓치면 안 돼. 뭐야, 아이씨. 아, 놀래. 놀래미입니다, 놀래미. 왔어? 어? 농어야? 오케이. 자, 농어 왔습니다, 농어. 자, 친구한테. 자, 잘해. 자, 기다려, 기다려. 물 밖으로 내, 내지 마. 어. 자. 기다려. 자, 여차하면 그냥 든다. 아이고. 오케이. 농어입니다, 농어. 자.
야, 좋다. 야, 생각지도 못했는데. <laughs> 와우.
<laughs> 그러니까 농어 왔어, 지금. 자, 자, 잠깐.
나 돌에 걸린 줄 알았어.
자, 농어.
봐봐.
자, 농어입니다. 나는 하나 털리고 지금 놀래미 잡았어, 놀래미. 완전 입에 <laughs> 완전 제대로 했어.
빠질 수도 없어, 빠질 수도 없어.
어, 됐어, 됐어, 일단. 잘라. 잘라, 잘라.
아씨. 라인, 로드 조심하고.
응.
어, 내가 이거 라인 커터를 안 가져왔어.
저, 저기, 깨미다. 낄게. 아, 손 뱄어, 씨.
됐어?
살짝. 손 뱄습니다, 손. 큰일 나요. 아니, 이거.
어.
깨미다 껴야지.
깨미? 너 깨미 있어?
어. 자, 제대로 해.
어떻게 이리 깨고 저리 깨고 해서 난리다.
자. 아, 드롭봉에서 겨우 건졌습니다.
가져가. 밟지 말고.
응. 자, 깨미. 자, 농어하고 놀래미 한 마리입니다. 아이고. 놀래미, 놀래미 어디 갔니?